문제 1. 2025년 현재 특정 소방 대상물의 소방안전관리자 선임 의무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가. 특정 소방 대상물의 관계인은 소방안전관리자를 선임해야 할 의무가 있다. 나. 소방안전관리자는 특정 소방 대상물의 규모와 용도에 따라 등급이 구분될 수 있다. 다. 소방안전관리자를 선임한 경우 그 사실을 관할 소방서장에게 통보할 필요가 없다. 라. 소방안전관리자는 특정 소방대상물의 소방계획서 작성 및 이행에 대한 책임이 있다. 정답 다. 해설 특정 소방대상물의 관계인은 소방안전관리자를 선임한 경우 그 사실을 관할 소방서장에게 통보해야 합니다. 이는 소방안전관리 체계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소방안전관리자의 활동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함입니다. 문제 2. 특급 소방안전관리자의 업무 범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기역. 피난시설, 방화구획 및 방화시설의 유지관리. 니은. 자체 소방훈련 및 교육. 디귿. 소방시설 공사감리 및 설계. 가. 기역, 니은. 나. 기역, 디귿. 다. 니은, 디귿. 라. 기역, 니은, 디귿. 정답 가. 해설 특급 소방안전관리자의 주요 업무는 특정 소방대상물의 소방안전관리 전반에 걸친 사항입니다. 소방시설 공사감리 및 설계는 소방 기술사 또는 소방시설관리사 등 전문 자격자의 업무 범위에 해당하며 소방안전관리자의 직접적인 업무는 아닙니다. 문제 3. 소방안전관리 업무 대행과 관련하여 소방안전관리 업무를 대행할 수 있는 자격 요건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가. 소방시설관리업 등록을 한 자. 나. 소방기술사 자격을 취득한 자. 다. 해당 건축물의 관계인. 라. 한국소방안전원에서 인정하는 소방안전관리 관련 교육을 이수한 자. 정답 다. 해설 소방안전관리 업무는 전문성을 요하므로 관계인 본인이 직접 수행하거나 법에서 정한 자격 요건을 갖춘 소방시설관리업자 등에게 대행하게 해야 합니다. 해당 건축물의 관계인 자체는 대행 자격이 될 수 없습니다. 문제 4. 2025년 화재 통계 분석을 통해 얻은 데이터가 화재 예방 대책 수립에 활용되는 방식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가. 과거 화재 발생 지역의 토지 용도 변경을 강제한다. 나. 화재 빈도가 높은 특정 원인에 대한 집중적인 예방 교육 및 홍보를 실시한다. 다. 화재 피해액이 높은 건축물에 대해 무조건적인 철거 명령을 내린다. 라. 화재 발생 시간대가 주로 야간인 경우 모든 건물의 야간 출입을 금지한다. 정답 나. 해설 화재 통계 분석은 화재 발생의 추세, 원인, 장소 등을 파악하여 가장 효과적인 예방 대책을 수립하는 데 활용됩니다. 화재 빈도가 높은 특정 원인을 분석하여 이에 대한 집중적인 교육 및 홍보를 실시하는 것이 가장 실용적이고 효과적인 대책 수립 방식입니다. 문제 5. 화재 피해 분석 시 간접 피해에 해당하는 사례로 가장 적절한 것은?
가. 화재로 인한 건물 구조물의 파손. 나. 화재 진압 과정에서 발생한 수손 피해. 다. 화재로 인한 생산 중단으로 발생한 영업 손실. 라. 화재로 인한 인명 사망. 정답 다. 해설 화재 피해는 직접 피해 건물, 재산 손실, 인명 피해 등과 간접 피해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간접 피해는 화재 자체로 인한 직접적인 손실 외에 발생하는 부수적인 피해로 영업 손실, 고용 손실, 환경 오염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문제 6. 화재 통계에서 발화 요인과 화재 원인을 구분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로 가장 옳은 것은? 가. 발화 요인은 화재 예방 대책 수립에 중요하며 화재 원인은 법적 책임 규명에 중요하다. 나. 발화 요인은 특정 설비의 결함을 나타내고 화재 원인은 인적 부주의를 나타낸다. 다. 발화 요인은 연소 시작의 직접적인 원인이고 화재 원인은 화재 발생의 근본적인 배경이다. 라. 발화 요인은 화재 진압 전략 수립에 중요하고 화재 원인은 피해 복구 계획 수립에 중요하다. 정답 다. 해설 발화 요인은 화재가 시작된 직접적인 원인의 전기 합선, 담뱃불을 의미하고 화재 원인은 발화 요인을 포함하여 화재가 발생하게 된 근본적인 배경이나 상황에 예를 들어 전기 설비의 부실 관리, 안전수칙 미준수를 총체적으로 나타냅니다. 이 둘을 구분함으로써 보다 정확한 화재 예방 및 재발 방지 대책을 세울 수 있습니다. 문제 7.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위험물 취급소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가. 주유 취급소. 나. 판매 취급소. 다. 일반 취급소. 라. 저장 취급소. 정답 라. 해설 위험물 취급소는 위험물을 제조 외의 목적으로 취급하는 장소로 주유 취급소, 판매 취급소, 이송 취급소, 일반 취급소 등이 있습니다. 저장 취급소는 위험물 시설의 분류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위험물은 제조소, 저장소, 취급소로 분류됩니다. 문제 8. 위험물 저장소의 안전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가. 위험물은 지정 수량 이상을 저장할 경우 허가를 받아야 한다. 나. 위험물 저장소는 건축물의 구조 및 설비 기준을 준수해야 한다. 다. 위험물 저장소에는 위험물의 종류와 수량을 명확히 표시해야 한다. 라. 모든 위험물 저장소는 일반인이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도록 개방해야 한다. 정답 라. 해설 위험물 저장소는 화재 및 폭발의 위험이 높으므로 관계자 외 일반인의 출입을 엄격히 통제하고 통제구역 표지를 설치하는 등 철저한 보안 및 안전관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문제 9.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제5류 위험물인 자기반응성 물질의 특성으로 옳은 것은? 가. 가연성이며 공기 중 산소와 반응하여 쉽게 연소한다. 나. 물과 반응하여 가연성 가스를 발생시키며 발열한다. 다. 자체적으로 산소를 포함하여 외부로부터의 산소 공급 없이도 연소가 가능하다. 라. 다른 물질의 연소를 돕는 성질이 있으며 그 자체로는 연소하지 않는다. 정답 다.
해설 제오류 위험물자기 반응성 물질은 분자 내에 산소 원자를 함유하고 있어 외부로부터 산소 공급이 없어도 자체적으로 연소 또는 폭발이 가능한 물질입니다. 이는 다른 위험물과 구분되는 중요한 특징입니다. 문제 10. 소방안전관리자에게 요구되는 리더십 역량 중 솔선수범이 가장 중요하게 작용하는 상황은? 가. 복잡한 법규 해석이 필요한 상황. 나. 비상상황 발생 시 초기 대응 및 현장 지휘. 다. 새로운 소방기술 도입을 위한 연구개발. 라. 소방안전관리 계획서 작성. 정답 나. 해설 솔선수범은 리더가 직접 모범을 보이며 구성원을 이끄는 행동입니다. 특히 비상상황 발생 시에는 리더의 빠르고 단호한 행동이 조직의 혼란을 줄이고 효율적인 초기 대응을 가능하게 하므로 솔선수범이 매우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문제 11. 직업윤리 중 책임감이 소방안전관리자에게 특히 강조되는 이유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가. 다수의 인명과 재산의 안전을 책임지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기 때문이다. 나. 소방안전관리 업무는 법적 의무를 수반하기 때문이다. 다. 개인의 경력 발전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이기 때문이다. 라. 재난 발생 시 신속하고 정확한 의사결정을 내려야 하기 때문이다. 정답 다. 해설 책임감은 소방안전관리자가 공공의 안전을 지키고 법적 의무를 다하는 데 필수적인 직업윤리입니다. 개인의 경력 발전도 중요하지만 책임감이 강조되는 주된 이유는 공익과 관련된 막중한 임무를 수행하기 때문입니다. 문제 12. 효과적인 팀워크를 위해 소방안전관리자가 갖추어야 할 리더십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가. 명확한 목표 제시 및 역할 분담. 나. 팀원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태도. 다. 팀원 간의 경쟁을 극대화하여 성과를 유도. 라. 긍정적인 피드백과 격려를 통한 동기부여. 정답 다. 해설 효과적인 팀워크는 상호 협력과 신뢰를 바탕으로 합니다. 팀원 간의 과도한 경쟁 유도는 오히려 팀워크를 저해하고 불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리더는 협력과 화합을 통해 팀의 시너지를 극대화해야 합니다. 문제 13. 소방기본법상 소방자동차의 우선 통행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가. 모든 소방자동차는 사이렌을 울리거나 경광등을 켜지 않아도 우선 통행할 수 있다. 나. 일반 자동차는 소방자동차가 출동하는 경우 그 진로를 양보해야 한다. 다. 소방자동차가 출동 중인 경우 신호등의 지시에 관계없이 무조건 진입할 수 있다. 라. 소방자동차는 고속도로에서만 우선 통행권을 갖는다. 정답 나. 해설 소방기본법에 따라 소방자동차는 화재 진압 및 구조활동을 위해 출동하는 경우 다른 차량에 우선하여 통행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일반 자동차는 소방자동차의 진로를 방해해서는 안 되며 도로교통법에 따라 양보해야 합니다. 문제 14. 화재의 예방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상 특정 소방대상물의 관계인이 시행해야 하는 소방안전관리 업무가 아닌 것은? 가. 소방시설의 자체 점검 및 정비. 나.
화재 예방을 위한 소방훈련 및 교육. 다. 소방시설 설치공사업의 등록. 라. 소방계획서의 작성 및 이행. 정답 다. 해설 소방시설 설치공사업의 등록은 소방시설공사업법에 따른 소방시설공사업자의 업무입니다. 특정 소방대상물의 관계인은 소방시설의 자체 점검, 소방훈련 및 교육, 소방계획서 작성 등 소방안전관리에 직접적으로 관련된 업무를 수행해야 합니다. 문제 15. 소방시설공사업법상 소방시설공사업의 종류로 옳지 않은 것은? 가. 전문소방시설공사업. 나. 일반 소방시설공사업. 다. 소방시설관리업. 라. 소방시설설계업. 정답 라. 해설 소방시설공사업의 종류는 전문소방시설공사업과 일반 소방시설공사업으로 구분됩니다. 소방시설관리업과 소방시설설계업은 별도의 업종이며 소방시설공사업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문제 16. 건축법상 건축물의 내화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가. 내화구조는 건축물 전체를 불연재료로만 시공하는 것을 의미한다. 나. 내화구조는 화재 발생 시 일정 시간 동안 구조 성능을 유지하여 피난 및 소화 활동을 가능하게 하는 구조를 말한다. 다. 모든 건축물은 규모에 관계없이 내화구조로 건축되어야 한다. 라. 내화구조는 오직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만 인정된다. 정답 나. 해설 내화구조는 화재에 견딜 수 있는 성능을 가진 구조로서 화재 발생 시 일정 시간 동안 건축물의 붕괴를 지연시키고 피난 및 소방활동을 위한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주된 목적입니다. 문제 17. 전기설비 안전관리에서 누전 차단기가 작동하는 주된 이유는? 가. 과전류 발생 시 회로를 차단하기 위해. 나. 인체감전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다. 전압 변동이 심할 때 기기를 보호하기 위해. 라. 전력 사용량을 조절하기 위해. 정답 나. 해설 누전 차단기 ELB는 누설 전류가 발생하여 인체 감전의 위험이 있을 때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하여 인명피해를 예방하는 것이 주된 목적입니다. 과전류 차단은 과전류 차단기, MCCB, NFB 등의 역할입니다. 문제 18. 가스 안전관리에서 LPG, 액화석유가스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가. 공기보다 무거워 누출 시 낮은 곳에 체류하기 쉽다. 나. 무색, 무취임으로 누출 시 감지하기 어렵다. 다. 인화성이 높고 폭발 위험성이 있다. 라. 도시가스 LNG보다 발열량이 낮다. 정답 라. 해설 LPG, 액화석유가스는 도시가스, LNG보다 발열량이 높습니다. LPG는 공기보다 무거워 누출 시 낮은 곳에 체류하며 무색무취이므로 누출 감지를 위해 부취제를 첨가합니다.
또한 인화성이 높아 폭발 위험성이 있습니다. 문제 19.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상 재난의 정의로 옳은 것은? 가. 자연현상으로만 발생하는 피해. 나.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과 국가에 피해를 주거나 줄 수 있는 것. 다. 대규모 산업단지에서만 발생하는 사고. 라. 경제적 손실이 없는 단순한 사건. 정답 나. 해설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상 재난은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과 국가에 피해를 주거나 줄 수 있는 것으로서 자연재난과 사회재난으로 구분됩니다. 문제 20. 재난관리 단계 중 대비 단계에서 수행되는 활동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가. 재난 발생 시 인명구조 및 응급복구. 나. 재난 피해 현황조사 및 복구 계획 수립. 다. 재난 발생 가능성에 대한 예측 및 경보 발령. 라. 재난 발생에 대비한 교육, 훈련 및 자원 확보. 정답 라. 해설 재난관리 단계는 예방, 대비, 대응, 복구로 구분됩니다. 대비 단계는 재난 발생에 앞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준비 활동으로 교육, 훈련, 비상계획 수립, 물자 및 자원 확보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문제 21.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상 지역재난안전대책본부의 본부장은? 가. 대통령. 나. 행정안전부 장관. 다. 시도지사 또는 시장군수구청장. 라. 소방청장. 정답 다. 해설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따라 지역재난안전대책본부의 본부장은 해당 지방자치단체의 장인 시도지사 또는 시장군수구청장이 됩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의 본부장은 행정안전부 장관입니다. 문제 22. 초고층 및 지하연계 복합 건축물 재난관리에 관한 특별법상 초고층 건축물의 정의로 옳은 것은? 가. 층수가 20층 이상이거나 높이가 80m 이상인 건축물. 나. 층수가 30층 이상이거나 높이가 120m 이상인 건축물. 다. 층수가 50층 이상이거나 높이가 200m 이상인 건축물. 라. 층수가 100층 이상이거나 높이가 400m 이상인 건축물. 정답 다. 해설 초고층 및 지하연계 복합 건축물 재난관리에 관한 특별법상 초고층 건축물은 층수가 50층 이상이거나 높이가 200m 이상인 건축물을 말합니다. 문제 23. 초고층 건축물의 피난 안전구역 설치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가. 초고층 건축물에는 일정 층수마다 피난 안전구역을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한다. 나. 피난 안전구역은 화재 발생 시 일시적으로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는 공간이다. 다. 피난 안전구역은 건축물의 구조 안전성과 방화 성능을 확보해야 한다. 라. 피난 안전구역은 거주자들이 생활할 수 있는 편의시설을 우선적으로 설치해야 한다. 정답 라. 해설 피난 안전구역은 재난 발생 시 피난을 목적으로 하는 공간이므로 편의시설 설치보다는 피난 기능과 안전성 확보가 최우선입니다. 거주자들이 생활할 수 있는 편의시설을 우선적으로 설치하는 것은 피난 안전구역의 본래 목적과 상이합니다.
문제 24. 초고층 건축물 및 지하 연계 복합 건축물의 종합방재실 설치 및 운영의 중요성으로 볼 수 없는 것은? 가. 재난 발생 시 신속한 상황 파악 및 초기 대응. 나. 건축물 내 모든 방재 시스템의 통합적인 제어 및 관리. 다. 소방대 및 관계기관과의 유기적인 협조체제 구축. 라. 건축물 미관 향상을 위한 인테리어 요소 강화. 정답 라. 해설 종합방재실은 재난 발생 시 건축물의 안전을 총괄하고 효과적인 재난 대응을 위한 핵심적인 공간입니다. 미관 향상을 위한 인테리어 요소 강화는 종합방재실의 기능적 중요성과는 무관합니다. 문제 25. 화재 예방 홍보 시 체험형 교육이 갖는 가장 큰 장점은? 가. 교육 비용이 가장 저렴하다. 나. 짧은 시간 내에 대규모 인원 교육이 가능하다. 다. 학습자의 참여를 유도하여 실질적인 안전 습관 형성에 기여한다. 라. 이론적인 지식 전달에 가장 효과적이다. 정답다. 해설 체험형 교육은 학습자가 직접 참여하고 경험함으로써 안전의식을 높이고 위기 상황 대응 능력을 실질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이론을 전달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문제 26. 2025년 여름철 주택화재 예방 홍보 전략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가. 에어컨 등 냉방기기 과부하 및 문어발식 콘센트 사용의 위험성 강조. 나. 휴가철 장기간 집을 비울 때 전기 및 가스 중간 밸브 차단 홍보. 다. 화재 보험 가입의 중요성만을 집중적으로 홍보. 라. 음식물 조리 중 화기 취급 부주의로 인한 화재 예방 수칙 안내. 정답다. 해설 화재 예방 홍보의 주된 목적은 화재 발생 자체를 막는 것입니다. 화재 보험 가입은 피해 복구에 도움을 주지만 예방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습니다. 따라서 예방 전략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습니다. 문제 27. 성공적인 화재 예방 홍보 캠페인의 특징으로 볼 수 없는 것은? 가. 대상 연령 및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메시지 전달. 나. 다양한 미디어를 활용한 다각적인 홍보 채널 구축. 다. 일회성 캠페인으로 종료하고 지속적인 관리는 생략. 라. 실제 화재 사례를 바탕으로 한 구체적인 위험성 경고. 정답다. 해설 성공적인 화재 예방 캠페인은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관심과 반복적인 홍보를 통해 안전의식을 내재화하고 행동 변화를 유도해야 합니다. 지속적인 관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